어, 매년 군에는 약 칠백여 명의 전공상자가 이렇게 생깁니다. 그 중에는 이제 심신장애를 입고 다시 현역으로 복귀하는 인원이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, 그 중에는, 어, 작년 목함지뢰 도발 때 그 부상을 입은 하재헌, 김정은 하사같이 신체 장애를 입은 군인들도, 어, 현역으로 복귀를 해서, 어, 복무를 하고 있습니다. 하재헌, 김정은 하사가 국가유공자입니까?
이제 그 지금 아마 이제 의원님이 그 이제 현역 신분은 국가유공자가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의식을 가지고 말씀하시는 걸로 지금 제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서 현역 신분으로는 지금 그, 어, 보훈청 관련 법령에 보면은 현역 신분으로는 국가유공자로 등록할 수 없다고 돼 있는데, 어떤 경제적인 지원을 하지 않더라도 이런 군인이 국민들로부터 어떤 국민적 그 영웅이라고 이렇게 취급받는 이런 인원이 국가유공자라는 어떤 대우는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명칭이라도 호칭이라도 그렇게 불러줘야 되는데, 어떤 그런 조치들을 하고 협의를 거쳐가지고 국방부에서 적극적으로 좀 나서줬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그 뭐 의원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냥 아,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당연히 국자, 국가유공자에 해당하는 공을 세운 사람들인데 현재 그, 어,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상은 아, 전역한 후에 등록하도록 되어 있어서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. 그런 어, 해결책이 있는지를 한번 국가보훈처하고도 우리가 한번 협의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그 관련해서 또 군에 복귀해서 지금 그 근무를 하고 있는, 복무를 하고 있는데, 어떤 인사관리 문제라든가 인사근무 문제, 뭐 또, 어, 기타 어, 어떤 복지 근무 지원 관련해 가지고 군 내에서도, 어, 여러 가지 어떤 법령이라든가, 어, 규정 방침들을 좀 검토를 해가지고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사항들은 최대한 좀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장관님께서 좀 검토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뭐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한번 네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예, 이상입니다.
네, 이종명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